네, 안녕하세요. 월가아재입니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어, 제 갈라테아 딜레마님께서 마이클 버리가 전체 포트폴리오 중 삼십팔 퍼센트를 테슬라 숏을 쳤다는 말씀을 주셔서 오늘은 십삼 에프라는 공시 자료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보려 해요. 어, 이렇게 영상 아이디어 주는 댓글 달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게 마이클 버리 포지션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마이클 버리가 본인 돈의 삼십팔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를 테슬라 숏을 한 건 아니에요. 그럼 우선 원론적인 이야기부터 좀 해야 되는데, 최근에 다들 이제 삼월 말 기준 십삼 에프가 발표된 것은 아실 거예요. 십삼 에프는 이제 뭐 십삼 에프라고 미국 금감원 에스이씨 공시 자료인데, 분기 끝날 때마다 발표되고, 어, 약 천억 원 이상 가진 모든 기관 투자자가 본인들의 포지션을 공개하는 자료죠. 사십오 일 내에 파일링하면 되기 때문에 어제 이제 올해 일 분기 포지션이 공개가 되었어요. 많은 개미들은 이 십삼 에프 파일링을 보면서 스마트 머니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파악하려고 하고, 이게 또 공시가 되면 본인들 투자 결정에 참고하기도 하죠. 뭐 소로스가 바이두 샀다 하면 바이두 따라 사고, 마이클 버리가 테슬라 숏했다 하면 테슬라 팔고. 근데 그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십삼 에프 공시 자료의 치명적인 단점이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 자료가 부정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미국 금감원 에스이씨에서 이걸 자세히 검토하고 감사하고 그런 공시 자료가 아니에요. 그래서 과거의 금융 사기범들이 잡히고 나서 그들이 파일링했던 십삼 에프들을 찾아보면 멀쩡히 분기마다 맨날 거짓말 해놓고도 범죄 혐의로 따로 잡히기 전까지는 그들이 파일링했던 십삼 에프 오류가 들통나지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게 희대의 금융사기범 버니 메도프죠. 오랜 기간 매분기마다 십삼 에프를 거짓으로 꾸며왔는데 엄청 오랫동안 잡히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사기범은 극단적인 경우니 그렇다 치고, 두 번째 단점은 타이밍, 그리고 비공개 예외 조항이에요. 파일링을 분기가 끝나고 사십오 일 이내에만 하면 되기 때문에 분기 초에 샀던 주식이라면 개인 투자자들이 알았을 때 이미 사 개월이나 지난 상황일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제 공시된 자료에는 일월에 샀던 주식들도 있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의 수익률도 들쭉날쭉한데 십삼 에프를 보고 그냥 막연히 따라하시면 언제나 그들에게 선수를 잡히는 우위를 내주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일반적인 파일링의 경우고, 기관 투자자가 파일링을 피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onfidential Treatment를 요청할 수 있어요. 예외적으로 비밀로 엄수해 주는 거. 본인이 보유한 포지션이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최대 일 년까지 공개를 유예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건 뭐 인수합병건일 경우인데, 그 외에도 본인 펀드 전략이 노출될 수 있다는 어떤 위험을 잘 증명하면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전체는 안 되고 각 포지션별로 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이건 이제 콜롬비아 대학에서 이러한 비밀 조항을 사용한 포지션들을 분석해 놓은 논문인데, 결론적으로는 그 비밀 조항들로 숨겨진 포지션들은 공개된 포지션보다 수익성이 더 좋은 것으로 나타났다. 즉 알짜배기 포지션들은 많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금감원도 바보는 아니죠. 이걸 남용하게 해주진 않습니다. 하지만 분기가 끝나고 사십오 일 내에 파일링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사십오 일 끝나기 직전에 파일링하면서 중요 포지션들의 비밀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 심사가 또 몇 달이 걸려요. 그러면 심사 결과가 부적합하니까 공개하라고 명령을 받아도 몇 달이 더 지난 상태에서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칠 년의 예로 들면은 디쇼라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quant fund가 있는데 여기서 이 분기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백지를 내버렸어요. 백지를 내면서 어, 우리 포지션들을 그대로 따라하는 투자자들이 있다. 그래서 이런 비밀을 지켜달라. 그렇게 요청을 했는데, 그리고 에스이씨는 뭐 당연히 그걸 거절하고 당장 공개하라고 명령을 해요. 근데 날짜를 한번 보시면은 이 분기니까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 사이의 포지션이거든요. 팔월 십사일에 십삼 에프를 파일링하면서 요청을 해요. 정확히 유월 삼십일부터 사십오 일 후에 파일링하죠. 최대 꽉 기간을 채워가지고. 그리고 심사 결과가 시월 십구일에 나오고 이십구일에 공개를 합니다. 사, 오, 유월 포지션이 반년이 지난 시월 말에 공개가 된 거죠. 이렇게 날짜가 지연된다는 점, 최대 일 년까지 숨길 수 있다는 점, 그게 두 번째 단점이고요. 세 번째 단점은 주식 매수 포지션만 들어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공매도 포지션이 들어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기관 투자자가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을 많이 샀더라도 구글을 엄청나게 공매도한 상태면 이 투자자가 테크 주식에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다 보긴 힘든 거죠. 그런데 공매도 포지션뿐만이 아니라 현금 홀딩, 원자재, 선물, 채권, 해외 주식, 뮤추얼 펀드 홀딩 전부 다 없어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비밀 포지션들도 당연히 없겠죠. 그래서 어떤 그 투자자의 포트폴리오 중에 정말로 불완전한 그림이다. 그러면 옵션은 어떨까요? 옵션은 있어요. 근데 이거야말로 혼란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네 번째 단점, 옵션을 reporting하는 방법. 먼저 옵션은 reporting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여기 십삼 에프 시큐리티에 공식 리스트가 있는데 이게 매 분기마다 바뀌거든요. 여기에 있는 옵션만 공개가 돼요. 그런데 그것보다 문제가 뭐냐? 공개되는 액수가 옵션 프리미엄 가격이 아니라 기초 자산의 명목 사이즈예요. 이 조항을 읽어보시면 조금 애매하게 적혀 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지금 오백칠십오 달러 정도잖아요. 뭐 육백 달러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육 달러짜리 풋옵션 일 계약을 사도 십삼 에프에는 육백 달러로 표기가 돼요. 기초자산인 테슬라 주식의 사이즈로 표기가 되는 거죠. 풋옵션이라는 것은 특정 행사 가격에 해당 주식을 팔 수 있는 권리예요. 행사 가격이 오백 달러인 풋옵션은 만기가 되었을 때 오백 달러의 테슬라 주식을 팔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만기 때 테슬라가 많이 내려서 삼백 달러다. 그러면 나에겐 오백 달러에 팔 수 있는 풋옵션 권리가 있으니까 시장에 가서 시장 가격인 삼백 달러에 테슬라를 사서 옵션 권리를 행사해서 오백 달러에 팔면 이백 달러 차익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풋옵션은 가격이 내려가면 이득을 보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행사 가격이 오백 달러보다 낮은 사백 달러짜리 풋옵션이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 가격 삼백 달러에 사서 옵션을 행사해서 사백 달러에 팔면 백 달러 차익이 남죠. 그러니까 행사가가 낮아지면 달러 차익이 낮아집니다. 행사 가격이 만약에 이백 달러면 시장 가격보다 낮게 팔 수 있는 권리니까 굳이 행사할 필요 자체가 없죠. 만기 때 되면 휴지 조각이 됩니다. 즉 풋옵션은 행사 가격이 높을수록 만기 때 벌 수 있는 돈도 많아지기 때문에 행사 가격이 높은 풋옵션일수록 그 옵션 자체의 가격, 옵션 프리미엄이라고 불리는 그 가격이 비싸져요. 현재 테슬라 주가가 육백 달러면 행사 가격 오백 달러 풋옵션은 뭐 예를 들어서 프리미엄이 오십 달러, 행사 가격이 사백 달러인 풋옵션은 프리미엄이 이십 달러, 행사 가격이 막 엄청 밑에 백 달러인 풋옵션은 뭐 삼 달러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죠. 당연히 백 달러에 팔 수 있는 권리는 훨씬 더 싸겠죠. 그러면 제가 진짜 행사 가격이 낮은 막 일 달러짜리 풋옵션을 사요. 그걸 백만 불 어치를 삽니다. 십일억 원 정도. 원래는 실제 트레이딩 할 때는 multiplier라는 개념이 있어서 뭐 백을 곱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복잡해지니까 지금 그냥 백만 달러로 일 달러짜리 옵션 백만 개를 살 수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십삼 에프에는 어떻게 표기되냐? 내가 백만 불 어치 풋을 샀다고 표기되는 게 아니라 백만 개 곱하기 그 기초자산인 테슬라 주식 가격 육백 달러를 곱해서 육억 달러로 표기가 돼요. 칠천억 원 정도? 나는 한 십억 원어치 풋옵션을 샀는데 십삼 에프 공시 자료에는 칠천억으로 표기가 되는 거죠. 문제가 뭔지 아시겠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단순히 뻥튀기 되는 것에 불과하면 그냥 그걸 감안해서 어, 공시 자료보다 적게 생각하면 되지만 얼마나 뻥튀기 된 건지가 행사 가격이 어떤 풋을 샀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정말 덩치가 큰 프리미엄이 엄청 큰 옵션을 위주로 칠천억 원을 산 거면은 실제 테슬라 숏한 칠천억 원이랑 비슷한데 정말 밑에 조그만 그런 일 달러짜리 풋을 많이 산 거면은 진짜 사실은 칠천억 어치 포지션이 아무것도 아닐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행사 가격이 어딘지 알아야지 실제로 이 사람이 얼마나 베팅하고 있는지를 아는데 십삼 에프에는 행사 가격이 어딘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테슬라 풋옵션으로 칠천억 원을 베팅했다. 그 사람이 진짜 십억만 넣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공시된 금액과 거의 비등한 수천억 원을 넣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갈라테아 딜레마님께서 질문하셨던 마이클 버리 숏은 이게 명목상으로는 이 사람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적혀 있어도 이런 여러 가지 풋이나 콜들에 각각 진짜 프리미엄을 얼마를 지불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심지어 이 중에서 어느 view가 더 강한지도 알 수가 없어요. 행사 가격과 델타 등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테슬라가 덩치가 여기서 많이 커 보이지만 실제로는 구글이나 페이스북에 훨씬 더 센 베팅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십삼 에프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 이렇게 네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십삼 에프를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이용해야 하느냐? 실제로 조지 소로스와 마이클 버리의 포지션을 보면서 어, 제 관점을 설명드리려 하는데 그건 지금 밥 먹으러 <laughs> 내려오라고 지금 욕먹고 있어서 오후나 내일, 어, 다음 영상 찍을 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